무릎 꿇고 굉장히 울면서 한 번만 살려달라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네. 자기 몸에 있는 문신을 옷을 벗어 보여주고 이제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미성년자 고등학생이었던 적이 있습니다.
굴하지 않고 항상 멘탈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되었고요. <laughs> 펭수는 이런 저의 노력을 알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펭수 보고 있나? 예.
안녕하세요. 오후 4시 지식재산을 찾아 동서남북 어디든지 달려가는 특허청의 박성우 심사관입니다. 짝퉁을 단속하는 정부기관들이 특허청을 비롯해서 경찰청도 있고요. 관세청도 물론 있죠. 각 지자체들도 있는데 말이죠. 특히 그 관세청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국내로 상품이 유통될 때 그때 세관에서 이제 적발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 특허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서 유통되는 짝퉁들을 이제 적발하는 그런 업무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세청과 특허청에서 이런 위조 상품 단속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는 두 분을 모시고 진솔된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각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법무세관 조사관실에서 지식재산권 단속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최홍규 수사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특허청 산업재산조사과에서 위조상품 단속 업무를 맡고 있는 박원규 수사관이라고 합니다.
두 분 모시고 짝퉁과 관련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박 수사관님, 구독자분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특허청에도 수사관이라는 게 있나? 생소하게 좀 생각할 겁니다. 그렇죠?
저는 위조상품 단속 업무만 하고 있어서 사실 다른 특허청의 업무에는 조금 생소한 부분도 있었는데, 평소에 4시 특허청을 조금씩 즐겨보면서 특허청 다른 분들은 어떻게 업무를 하고 있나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요. 이번 기회에 또 좋은 기회로 제가 저를 또 이렇게 참여시켜주는 기회를 맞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 통해서 또 관세청 수사관님께도 많은 것들 배워가고 그거를 업무에 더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세청에 또 우리 최 수사관님 나오셨는데 소감 좀 한마디 해주시죠.
처음이라 가지고 매우 당황스럽고 이제 긴장이 되는데요. 예전에 특허청과는 같이 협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옆에 계신 수사관님하고도 같이 협업하면서 수사관님들 많이 열심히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제가 그 4시 특허청이라는 유튜브는 좋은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가장 조회수가 잘 나온 게 고은비 주무관님의 브이로그더라고요. 그분을 보니까 야, 특허청이 굉장히 지금 상큼하고 많이 밝아졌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관세청하고 특허청 얼핏 보기에는 어떻게 무슨 조합이 이루어질까? 생소하다, 낯설다라는 느낌이 좀 들 텐데요. 지식재산 보호라는 그런 그 연결고리를 중심으로 해서 공통점은 뭐가 있고 차이점은 뭐가 있는지 그걸 풀어나가면서 얘기하면은 아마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위조 상품을 단속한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지만은 관할에 있어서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두 분께서는 각자 그 소속된 기관에서 어디서 어떻게 위조 상품을 단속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최 수사관님부터 어디서 어떻게 단속을 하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위조 상품 단속은 각 세관에 있는 특사경들이 하는데요. 특사경은 각 관할 구역 검찰에서 지명한 세관 직원들을 말하고 특별사법경찰관입니다. 지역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분류로 나눌 수가 있고요. 공항만이나 아니면 내륙지 세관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 공항만에서는 여행자들이 들고 오는 휴대폰 가운데 짝퉁이 있으면 단속을 하고, 또 화물 컨테이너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해서 단속을 하고요. 내륙지 세관에서는 밀수신고나 정보분석, 기획수사를 통해서 위조상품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위조상품 단속과 관련해서는 사법경찰관리의 직무를 수행할 자와 그 직무 범위에 관한 법률, 해당되는 물품은 수출입 물품의 통관 및 환적에 관련된 지재권 침해 물품 범위에 한정돼서 조사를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지재권 물품뿐만 아니라 불법 물품 밀수입, 외국환거래법, 대외무역법, 약사법, 식품위생법 등등 다양한 물품을 저희가 단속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야가 있군요.
네.
특허청에서는 또 어디서 어떻게 또 위조 상품을 단속하는지.
저희도 세관과 마찬가지로 특허, 상표, 디자인 등 지식재산권을 침해하는 물건과 그 행위를 단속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저희와 세관의 차이가 있다면 주로 세관에서는 그 지식재산권을 침해한 물건이 수입되는 과정에서를 단속을 한다면 저희 쪽에서는 국내에서 제조, 생산, 유통되는 그런 위조 상품들을 단속하는 것에 주력을 두고 있습니다. 지식재산권 물건뿐만 아니라 타인이 제작한 상품을 모방하는 상품 형태 모방 행위라든지 타인이 만들어낸 아이디어를 탈취하는 그런 부정경쟁 행위까지 단속을 하고 있으며 영업비밀을 침해하는 행위까지 수사권을 확장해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모처럼 이제 우리 또 관세청도 모시고 또 특허청에서 나왔으니까 궁금증이 좀 들어요. 1년 한 해 동안 그 위조 상품이 적발되는 건수, 그것을 뭐 금액으로 환산했을 때 과연 1년 한 해 동안 얼마나 될까 궁금한데, 관세청이 많을까 특허청이 많을까? 그 생각도 들어요. 해외에서 국내로 들어온 거를 위조 상품을 적발해내는 건수하고 금액이 많나요? 안 그러면 특허청이 국내에서 유통되는 거 적발한 게 많은지. 관세청부터.
작년에 적발 건수는 총 273건이고요. 그중에서 상표 사범이 245건으로 가장 많고 저작권 사범, 기타 사범 합해서 28건입니다. 금액으로 치면 정품 시가 6,600억 원이 넘고요. 그중에서 상표 사범이 6,430억 원으로 가장 많습니다. 작년에 적발한 가장 큰 사건이 언론에 나기도 했는데요. 이사화물 컨테이너로 들어온 짝퉁시계, 짝퉁 비아그라를 반입한 사건인데요. 총 금액은 정품 시가 2천억 원 상당입니다.
우리 관세청에서는 연간 한 6,600억 원 정도. 특허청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작년 한 해에 총 376명을 입건하고 압수 물품은 626만 점, 그리고 그 정품가액은 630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관세청이 한 10배 정도 더 많다. 자, 이런 경우 어떻습니까? 국내에 유통되는 이제 어떤 짝퉁을 특허청이 이제 적발을 했어요. 근데 그게 해외에서 만들어 갖고 온 거예요. 그런 경우도 아마 사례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가 좀 사례 같은 게 있었습니까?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 관세청에 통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관세법 위반 같은 경우에는 관세청에서 세관장의 전속 고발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고발을 해야 이제 검사가 기소를 하기 때문에 관세청에 통보를 해주시면 되고요. 경찰 같은 경우에도 저희 쪽으로 많이 통보를 많이 해주십니다.
그런 해외에서 국내에 유입됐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그걸 관세청에다가 얘기를 하면 신고를 하면 되네요.
예, 예. 그런 예, 신고해 주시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사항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중복 수사 안 되도록 조사를 진행해 나갑니다.
네. 네. 특허청에서는
국내에서 제작된 경우도 있지만 외국에서 이제 수입된 경우도 있습니다. 피의자분들도 우리는 정식으로 수입이 된 건데 이게 문제가 됐었으면 수입할 때 잡았지 않겠느냐 하면서 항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메이커 제품을 살 때 꼭 그 정식 매장에서만 구매하지 않고 온라인에서 병행 수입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권리를 넓히기 위해서 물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관세청에서 모든 물건들을 현실적으로는 한계가 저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정상품 병행 수입이 실질적으로 허용되는 하에 저희가 단속을 했는데 그게 수입된 상품이라고 판명됐을 때는 관세청 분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그런 유통 경로를 어떻게 더 막을 수 있는지, 어차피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사이인 만큼 정보를 공유해서 더 나은 성과를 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보 공유하기라면 더 시너지 효과가 올라가겠습니다. 말씀 중에 병행 상품, 뭐 병행 무역 그런 걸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거 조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더 쉽게 좀 설명을 좀 한번 해주실까요?
사실 우리나라에도 어떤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외국에도 똑같은 브랜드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정품을 구매한 뒤에 우리나라로 들여와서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것을 진정상품 병행 수입이라고 하는데, 그 상품이 실질적으로 정품이고 그리고 실질적인 품질에 있어서 차이가 없고, 그런 경우에는 법이 그것을 위조 상품으로 취급하지 않고 있고 정품으로 취급을 해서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진정상품 병행 수입이라는 것을 가장해서 가끔 위조 상품을 판매하는 업자들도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조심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더 훌쩍 지나갔는데요. 관세청과 특허청을 대표해서 두 분이 나오셔서 위조 상품 단속에 대해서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다음 이 시간에는 좀 더 흥미진진한 얘기를 또 갖고 저희들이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또 다음 이 시간 또 많이 기대해 주기 바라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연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